지우야, 지우, 지우. 뭐해, 지우야. 참나. Together always, I will let you look to he came along. 둥, 둥, 타, 둥, 타, 둥, 둥, 타, 둥, 타, 둥.
<laughs> 오랜만에 했더니 못하겠다. 레벨 좀 낮은 걸로 해야 돼.
그래, 삼 렙은 무리야. 오랜만에 해서.
어, 그러게 오랜만에 했더니 안 된다.
음, 처리력을 복구시키란 말이야. 처리력을 복구시켜. 일단 다시 일 렙부터 시작해. 근데 깨겠네, 삼 레벨인데.
이거 롱 노트 있어서 그래.
그래. 오. 그래도 삼 렙을 깼네. 그래도 롱루트를 누르는 게 어려웠을 텐데. 잠깐만. 점수는.
오.
지우 표정을 보자.
재밌었어?
구경한 소감, 지우야.